해봤어? 이 한마디에 인생이 바뀐 사람이 많습니다. 지금 당신의 인생이 무언지 모르게 답답하다면 정주영 회장이 남긴 땀이 배어있는 다음과 같은 말들을 매일 반복해서 들어보세요. 일. 안 된다는 생각은 하지 마라. 할 수 없다는 말은 시작조차 하지 않겠다는 뜻이다. 진짜 한계는 상황이 아니라 마음속에 있다. 이. 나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았다. 실패보다 더 무서운 건 아무것도 안 해보는 삶이다. 삼. 기회는 오지 않는다. 만들어내는 것이다. 기적은 기다리는 게 아니라 밀어붙일 때 생긴다. 사. 위기는 극복하라고 있는 것이다. 고비는 나를 키우는 계단이지 절벽이 아니다. 오. 남이 가지 않은 길을 가라. 똑같이 살아선 남과 다른 결과를 기대할 수 없다. 육. 성공은 아무것도 아닌 데서 시작된다. 허름한 출발이 위대한 끝을 막지 않는다. 칠. 머뭇거리면 늦는다. 망설이는 동안 기회는 지나간다. 팔. 세상이 안 된다고 해도 나는 된다고 믿었다. 진짜 변화는 한 사람의 확신에서 시작된다. 구. 고생을 피하지 마라. 편한 길만 찾다 보면 진짜 인생은 멀어진다. 십. 일은 사람을 배신하지 않는다. 성실함은 시간이 지나도 흔들리지 않는 자산이다. 믿음은 말로 주는 게 아니라 태도로 주는 것이다. 십일. 남 탓하지 마라. 책임을 미루는 순간 성장도 멀어진다. 십이. 조건 따지지 말고 시작해라. 완벽한 환경은 시작 뒤에 온다. 십삼. 작은 일이라도 끝까지 해라. 습관은 운명을 만든다. 십사. 땀 흘린 자리엔 꽃이 핀다. 고된 시간이 지나면 삶이 당신을 안아준다. 십오. 해봤어? 시도도 하지 않고 걱정만 하는 건 자기 가능성을 포기하는 일이다.